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음식입니다. 한식으로 건강과 행복을 선물하는 요리의 대가 장재옥 세계 한식연구원장이 오늘도 맛의 세계로 안내를 합니다.
오늘은 요리가요, 아주 쉬우면서 저렴 가격으로 우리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 오 분 아니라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시금치 하면 폐암을 예방, 배추 간암을 예방.
네네.
이거 저는 배추가 간암을 예방하는 줄 모를 정도로 정말 우리 몸에 좋아요. 그리고 두부 위암을 예방하고 위염도 예방하는데 이 세 가지로 나물을 무친 겁니다.
네네.
오늘의 요리 제목은요, 시금치, 배추, 두부 무침이에요. 예, 그러면 이 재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삶은 시금치, 다 사, 시금치 삶으실 줄 아시죠? 그 다음에 배추 삶아가지고 이렇게 카트했어요. 또 그 다음 두부를 이거 끓는 물에 넣어가 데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에, 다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지절로 이렇게 부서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세 가지를 한번 우리가 무치는 거예요. 그러면 양념을 넣어야 되잖아요. 양념에는 참기름을 넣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거 흰깨, 이제 여기는 어, 소금 마늘가루예요. 예, 조금 넣고 또 그다음 까만 깨. 너무 쉽죠? 금방 하실 수 있고 연세 드신 분도 이 요리는 참 좋아요. 다 아까 제가 말씀해, 말씀드렸듯이 이거 세 가지 참 저렴 가격으로 우리가 살 수 있고 밥 반찬으로 아주 뭐 참 좋고 건강에 최고로 좋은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시금치, 배추, 어, 두부 세 가지 넣고 참기름, 흰깨, 까만깨, 어, garlic and salt, 그러니까 소금, 어, 마늘가루 그거 네 가지 들어가면 돼요.